효녀지은은 신라 오십 대 정강왕 때의 효녀입니다. 효녀지은은 한기부 백성 영근의 딸이다. 성품이 매우 효성스러웠다. 어려서 아버지를 잃고 홀로 그 어머니를 봉양하였다. 나이 서른두 살이 되어도 시집가지 않고 아침과 저녁으로 문안드리며 어머니 곁을 떠나지 않았다. 그리고 봉양할 것이 없으면 때로는 품을 팔고 때로는 돌아다니며 구걸하여 먹을 것을 얻어 어머니를 드시도록 하였다. 그러한 날이 오래되자 지치고 고단함을 이기지 못하여 부잣집에 가서 몸을 팔아 종이 되기로 하고 쌀 십여 섬을 얻었다. 하루 종일 그 집에서 일을 하고 저녁이면 밥을 지어 돌아와서 어머니를 봉양하였다. 이와 같이 삼, 사일이 지나자 그 어머니가 딸에게 말하였다. 지난번에는 음식이 거칠었으나 달았는데 지금은 음식은 비록 좋을지라도 맛이 예전과 같지 않고 간장과 심장은 마치 칼날로 찌르는 것과 같으니 이것은 어찌된 이유이냐? 딸이 어머니에게 사실을 아뢰니 어머니가 말하였다. 나 때문에 네가 종이 되었구나. 빨리 죽는 것보다 못하구나. 어머니가 소리를 내어 크게 우니 딸도 울었다. 슬픔이 길 가는 사람들을 감동시켰다. 그때 효종랑이 나가서 돌아다니다가 이를 보고 집으로 돌아가 부모에게 청하여 집에 곡식 백섬과 옷가지를 실어다 지은에게 주었다. 또 종으로 사들인 주인에게 몸값을 갚아 양민이 되게 하였다. 낭도 수천 명이 각각 곡식 한 섬씩을 내어서 주었다. 신라 오십 대 정강왕이 이 소식을 듣고 또한 배 오백 섬과 집 한 채를 내렸고 거듭 요역을 면제시켰다. 곡식이 많으므로 훔쳐가는 자가 있을 것을 염려하여 담당 관청에 명하여 군사를 보내 교대로 지키게 하였다.
그 마을을 세상에 알리려고 효양방이라고 하였다. 이어서 문서를 올려 그 아름다움을 당나라에 알렸다. 효종은 그때 제삼 재상 서발한 인경의 아들로 어릴 때 이름은 화달이었다. 왕이 생각하기를 비록 어린 나이일지라도 바로 어른스러움을 볼 수 있다고 여겨 곧 자기의 형인 신라 사십구 대 헌강왕의 딸을 시집 보냈다.